이천이십오년 일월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든 네티즌 어워즈가 드디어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집약된 전율의 순간들이었습니다. 한국 음악계를 강타한 일곱 명의 여성 아이콘들이 각자의 독보적인 매력과 놀라운 실력으로 팬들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그들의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음악은 마치 폭풍처럼 몰아쳐 음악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제 그 찬란한 별들의 순위를 칠 위부터 일 위까지 공개합니다. 칠 위 정다경 힐링의 여왕, 마음을 녹이다. 정다경은 이번 네티즌 어워즈에서 빛나는 칠 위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진정한 보석이자 힐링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이름을 듣는 순간 모든 이들의 마음은 따스한 햇살 아래 포근하게 감싸이는 듯한 감동을 느낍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 영혼 깊숙이 스며들어 진정한 치유와 감동을 선사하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표한 신곡 산호라는 그녀의 음악적 천재성과 깊은 감성을 완벽하게 담아낸 걸작으로 출시 직후 전국적인 화제를 모았습니다. 산호라는 친구를 떠나보내는 아픈 마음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청자들에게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대신해주는 듯한 강렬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곡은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정다경의 음악이 가진 위로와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다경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천사의 속삭임과도 같아 듣는 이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킵니다. 그녀의 고요하고 따뜻한 음색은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안식을 찾게 해주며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줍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예술 작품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순간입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정다경의 퍼포먼스는 마치 꿈속을 거니는 듯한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하며 관객들은 그녀의 음악적 세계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정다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세계를 창조하며 그 세계 속으로 청자들을 초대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음악적 실험과 다양한 장르에 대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를 통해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정다경은 다수의 음악상 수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의 앨범은 매번 높은 판매고를 기록하며 음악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으며 글로벌 음악 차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다양한 매체와 협업을 통해 더욱 확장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귀중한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은 그녀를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시도에 주저하지 않고 매번 놀라운 변신과 진화를 통해 팬들에게 끊임없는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많은 이들의 찬사와 사랑을 받으며 그녀의 음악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다경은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로 그녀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위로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그녀가 펼쳐갈 새로운 세계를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다경, 그녀의 이름은 한국 음악계에서 영원히 빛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육 위 김다현 트로트의 신성, 무대 위의 카리스마. 김다현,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의 샛별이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계를 강타한 거대한 별이며 앞으로 음악계를 지배할 미래의 전설적인 아이콘입니다. 최근 엠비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왕중의 왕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우승을 차지한 그녀는 그저 우승자가 아닌 새로운 역사를 새긴 전설적인 주인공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혁명으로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열정을 선사했습니다. 김다현의 실력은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맑고 깊어 듣는 이의 영혼을 울리고 그녀의 보컬 퍼포먼스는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는 보는 이들을 매료시키며 그 어떤 공연보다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김다현의 카리스마는 무대를 장악하고 그녀가 선보이는 모든 곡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듭니다. 그녀의 음악은 뜨거운 열정과 독특한 개성이 결합된 완벽한 조화로 한 번 듣기만 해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김다현의 보컬 실력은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마법 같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에너지는 마치 폭풍처럼 몰아쳐 관객들을 완전히 사로잡습니다. 김다현의 열정과 재능은 그녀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새겨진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엠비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보여준 활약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음악계에 강렬히 각인시킨 전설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김다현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도 큰 주목을 받으며 한국 음악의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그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여 다양한 문화권의 팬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 결과 김다현은 한국과 일본 모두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는 더욱 성장할 것이며 김다현의 활약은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는 그야말로 밝고 찬란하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환희를 선사할 것이며 그녀의 이름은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김다현, 그녀의 빛나는 별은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무대를 향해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오 위 전유진, 국경을 넘은 음악적 재능. 전유진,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전유진은 이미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계를 강타한 음악적 천재로 그녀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번 네티즌 어워즈에서 오 위를 차지한 그녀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과 폭발적인 무대 매너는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일본을 비롯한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동으로 더욱 빛을 발한 전유진은 이제 국내외에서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상상력 넘치는 퍼포먼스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실험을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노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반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의 폭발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들이 잊지 못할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혁신적인 시도는 한국 음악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류의 파급력을 전 세계로 확장시키는 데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영향력은 음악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문화적인 교류와 음악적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문화대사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과 열정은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의 무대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이며 그녀의 이름은 곧 음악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우리는 그녀가 펼쳐갈 더욱 찬란한 세계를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유진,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빛날 음악의 여왕으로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사 위 홍자, 감성의 여신, 새로운 시작을 알리다.
홍자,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강타한 진정한 감성의 여신입니다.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심장이 뛰는 이유는 그녀가 선사하는 음악 하나하나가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홍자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매력으로 빛나며 그녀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예술작품처럼 깊은 감성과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천사의 속삭임과도 같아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녀의 노래는 영혼 깊숙이 스며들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홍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의 빛과 희망을 불어넣는 진정한 예술가로 그녀의 공연은 언제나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종합 엔터테인먼트사 토털셋과의 전속 계약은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으며 이로 인해 그녀는 더욱 큰 무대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홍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공간이 아닌 감동과 열정이 넘치는 예술의 전당으로 변모하며 그녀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전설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아 영원히 남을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홍자의 작품들은 시대를 초월한 명곡들로 그녀가 창조해내는 음악 세계는 끊임없이 진화하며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은 국내외에서 찬사를 받고 있으며 그녀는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홍자의 놀라운 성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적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매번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귀중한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홍자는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로 그녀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위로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홍자가 펼쳐갈 더 찬란하고 놀라운 미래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홍자, 그녀의 이름은 한국 음악계에서 영원히 빛나는 별로 남을 것입니다. 삼 위 홍지윤 트로트의 여신, 빛나는 무대. 트로트의 화려한 여신 홍지윤이 이번 네티즌 어워즈에서 눈부신 삼 위에 등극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 음악계를 빛내는 가수를 넘어 전 국민의 가슴에 불을 지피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그 이름을 더욱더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존재는 마치 밤하늘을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끝없이 펼쳐지는 우주의 신비로움을 닮았습니다.
홍지윤의 신곡 가보자고는 그야말로 걸작 중의 걸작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녀의 깊은 감성과 예술적 혼이 고스란히 담긴 예술 작품으로 듣는 이들에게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강렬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가보자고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 곡을 들을 때마다 홍지윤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노래처럼 청아하고 감미로워 우리의 영혼을 깊이 울립니다. 홍지윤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곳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예술의 전당으로 변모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화려한 조명과 완벽한 안무가 어우러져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마치 꿈속의 환상적인 무대로 관객들은 그녀의 음악과 무대에서 펼쳐지는 감동의 물결에 휩싸이게 됩니다. 홍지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정을 자극하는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더욱이 홍지윤은 현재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강력한 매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이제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의 명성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해외 공연과 글로벌 음악 페스티벌에서 펼쳐진 그녀의 무대는 현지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홍지윤의 이름은 전 세계 트로트 팬들에게 친숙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홍지윤의 음악적 열정과 혁신적인 시도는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류의 파급력을 전 세계로 확장시키는 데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문화적인 교류와 음악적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문화대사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과 열정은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홍지윤의 무대는 더욱 빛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끝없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홍지윤의 이름은 곧 음악의 힘을 상징하게 될 것입니다. 홍지윤, 그녀의 이름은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영혼을 밝히고 마음속에 희망과 사랑을 심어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홍지윤의 미래는 그야말로 찬란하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끝없는 기대와 설렘을 안겨줍니다. 이 위 양지은, 애절한 감성의 대가. 양지은, 그녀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진정한 여왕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네티즌 어워즈에서 이 위를 차지한 그녀의 성과는 그야말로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그녀의 음악적 천재성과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강력한 카리스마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여실히 증명해주는 지표입니다. 양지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동의 향연 그 자체입니다. 명화 라이브홀에서의 그녀의 공연은 그 어떤 수식어로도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녀의 애절한 보컬은 듣는 이들의 심장을 울리고 그 깊은 감정은 무대 위에서 마치 폭풍처럼 터져나왔습니다. 양지은의 목소리는 마치 영혼을 어루만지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어 한 번 듣기만 해도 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영혼을 어루만지며 진정한 위로와 감동을 전달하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마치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녀의 공연은 그야말로 예술의 극치로 뛰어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의 포스와 존재감으로 관객들을 압도합니다. 매 순간마다 그녀의 무대는 감정의 향연을 펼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양지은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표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녀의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그 결과로 그녀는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이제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무대로 나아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끝이 없습니다. 그녀의 미래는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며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양지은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영혼을 깊이 울리는 예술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녀는 무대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그녀의 음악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입니다. 양지은의 이름은 곧 음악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며 그녀의 열정과 재능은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을 응원하며 양지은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과 끊임없는 도전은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할 것입니다. 양지은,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한국 음악계에 빛나는 별로 남을 것입니다. 일 위 송가인, 음악계의 여왕, 영원한 감동을 전하다. 송가인, 그녀의 이름은 단순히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음악의 여왕으로 불리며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보컬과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송가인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저 음악을 듣는 시간이 아닌 진정한 예술적 체험 그 자체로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동적이고 그야말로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화려한 퍼포먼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한 번 듣기만 해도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넘어 마음을 어루만지고 깊은 위로를 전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감성적이고도 깊이 있는 표현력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그녀의 음악적 세계로 빠져들게 만듭니다. 특히 그녀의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관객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는 감동적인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극복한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과 힘을 주었으며 그녀의 열정과 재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송가인의 뛰어난 보컬 능력은 그녀를 한국 음악계의 정점에 올려놓았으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영혼을 울리고 삶의 깊은 의미를 더해줍니다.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음악적 마법사로서 그녀의 음악은 영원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녀의 명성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송가인은 글로벌 음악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무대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영혼을 밝히고 희망과 사랑을 심어줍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녀는 더욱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그녀의 명성은 더욱 빛날 것이며 그녀의 무대는 계속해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가인은 한국 음악계를 넘어 전 세계 음악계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마음을 영원히 사로잡을 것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영원한 음악의 여왕으로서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년 일월 네티즌 어워즈 여성가수 칠 위 터키리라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각 가수들은 그들의 놀라운 재능과 열정으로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무대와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날 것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들의 성장은 우리에게 끝없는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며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게 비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네티즌 어워즈 여성 가수 칠 터키리라 순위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한국 음악계에 빛나는 아이콘들을 만나볼 수 있어 정말 기뻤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더욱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하고 흥미로운 콘텐츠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의 새로운 영상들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저희에게는 큰 격려가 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이 공간에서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